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의 글로벌 국익정치 시간입니다. 경찰 수사 비리 공수처에서 수사해야 한다, 이렇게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경찰 수사 비리가 아주 걱정이 됩니다. 저는. 왜냐하면은 그동안 연예인과 그 전관, 전관예우, 전관 특혜, 전관 비리, 그러니까 전관 경찰과 현관 경찰의 유착 비리, 이러한 사건들이 터졌죠. 네, 그래서 뒤봐주는 거죠. 네, 유흥업소 뒤봐주면서 전관 경찰이 브로커가 돼서 현관 경찰들한테 이 건을, 돈을 제공해 주는 거죠. 돈을 제공해 주면서 수사를 무모하게 해버리고, 그리고 혐의를 없음, 이런 식으로 유도해 버리는 거죠. 그리고 뒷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쉬운 거예요. 이거 굉장히 쉬운 겁니다. 동네 경찰이잖아요. 동네 경찰인데 뭐 어디서 만날 수 있겠죠. 공원에서 만나고, 요즘에 마스크도 쓰잖아요. 그러니까 공원에서 만나든, 뭐 어디 뭐, 예? 뭐 제가 들어보니까 아예 요즘에는 돈을 전달하는 방법이 아주 발전돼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 그 의원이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돈 전달할 때 차를 세워놓는다 그래요. 차를 세워놓고 그 차키를 준대요. 어디다가 차를 세워놨으니까 그 차 끌고 가라고. 그러면은 이제 그 차 뒤에 돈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중에 또 차를 어디다 세워놨으니까 끌고 가라. 차키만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기술적으로 이제 발전하기 때문에 뭐 그걸 잡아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검찰이 기소권과 수사권이 분리가 되고 검찰의 권한이 경찰로 많이 넘어가서 경찰 스스로 이제 수사 종결을 하게 되거든요. 이 경찰이 엄청난 저는 수사 비리가 지금도 많은데 터졌잖아요. 네, 유흥업소에서 연예인들의 그 전관 경찰관이 현관 경찰관들과 유착 비리를 저지르면서 브로커 역할을 해가지고 각종 뭐 수사 또는 경찰의 출동 이런 것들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뒤에서. 그래서 이러한 비리가 아주 쉽게 일어납니다. 굉장히 쉽게 일어나요. 뭐 검사들이 술 접대받고 뭐 이런 사건 터졌잖아요. 아주 구역질 나는 그러한 사건들. 정말 안타깝습니다. 저는 진짜로 잠이 안 옵니다. 네, 그런데 경찰 수사 비리는 더 쉬워질 수 있어요. 경찰들이 정말 그 정도의 도덕성을 가지고 있는가. 진짜 그 비리가 많은 공무원의 이 경찰청의 비리가 굉장히 많다라는 통계 결과가 있습니다. 네, 그 정도로 많은 곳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기는 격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이제 대한민국 국민들이 위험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기꾼들을 고소를 했는데 그 사기꾼이 그 뒤에서 이제 만나는 거죠. 또는 변호사를 선임했는데 그 변호사가 딱 그 판사나 검사들의 뒷선을 연결시키고, 이게 참 안타까운 거예요. 또 경찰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동네 경찰 아닙니까? 동네 경찰이니까 경찰서장, 제가 그 <clears throat> 대통령 자문 헌법기관에 한 자문위원을 할 때 보니까 뭐 경찰서장이 와서 막 인사를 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왜 경찰서장이 정치인들, 예? 모임에 와서 인사를 하는가? 예? 참 이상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유착 비리가 쉽게 일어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 수사 비리가 엄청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이거를 공수처에서 수사를 할 수 있게끔도 만들고요. 감사원에서 아주 강력하게 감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관실이 있어요. 감사관실에 아무리 감사를 넣어봐도 다 지네끼리 다 경찰들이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감사가 제대로 이루어질 리가 없습니다. 살아있는 감사관실이 되기 위해서는 국민감사관을 선임해서, 요즘에 국민들의 이제 인생 경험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여러 이제 경험이 있고 진짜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감사할 수 있게끔. 그래서 경찰서 홈페이지에 감사 신청 들어가면은 정말 공개적으로 감사 결과를 국민 감사관들이 할 수 있게끔. 저는 진짜 뭐 저라도 감사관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예, 그 정도로 신뢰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 경찰의 이 비리가 저는 너무너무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경찰의 수사 비리에 대해서 수사 이의 신청을 아무리 해도, 감사관에 아무리 감사관실에다가 민원을 넣어봐도 그냥 똑같은 얘기예요. 똑같은 얘기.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서 경찰 수사 비리, 이거 경찰 수사 이의 신청 들어가고, 그리고 이의 신청 결과에 대해서 정말 어느 정도 문제성이 있으면은 우리가 공수처에서 수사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감사관실을 절대 경찰, 그러니까 가자는 개편이잖아요. 그 안 됩니다. 국민감사관으로 다 대체해서 검찰의 감사관도 그렇고 모든 공공기관의 감사관들은 국민감사관들이 들어가서 아주 무섭게 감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공무원 사회가 변화되고 공무원들이 국민을 두려워하고 국민에게 봉사하겠다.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을 받기 때문에 국민에게 감사하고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그러한 생각으로 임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오늘 경찰 수사 비리 공수처에서 수사해야 한다. 제가 경찰 수사 비리의 걱정이 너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